청주에서 흔한 구제샵입니다. 이게 이 안에 있는 옷들이 한 700벌 정도 돼요. 되는데 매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옷을 이게 옆으로 걸어놨어요. 보시면은 원래 밑에는 이렇게 해도 위에는 이게 옷을 옆으로 걸어야 이게 그래야 이제 옷 보기가 편한데, 뭐 보시다시피 뭐 장소도 협소하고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옷들을 이게 참 하나하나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번개장터에 그 검색창에 알파 1도 아저씨 이렇게 치시면은 여기 있는 옷들이 다 저기 번개장터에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다는 아니고 근데 웬만한 건 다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번개장터 들어가셔서 일도 아저씨 C라고 치셔야 돼요. 알파, 그러니까 검색창에 알파 일도 아저씨 치시면은 상점명이 일도 아저씨예요. 그 치시면 옷이 하나하나 다 촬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뭐 가까우시면은 여기 오셔도 되는데 이게 옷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차라리 핸드폰으로 번개장터 들어가서 찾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이 가게 위치가 어디냐면은 이쪽이 육거리 방향입니다. 진산부인과 있고 영충당 한의원, 김태영 신경외과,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이 영운동 방향이에요. 한국병원. 여기 보시면은 계양 종합기계공구 있는 건물이거든요. 버스 지나다니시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희 가게 위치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은 주차장이 있어요. 이렇게 주차장이. 근데 평일에는 좀 힘드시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구제를 좋아하시거나 급하게 뭐 작업복 같은 게 필요하시면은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